산리오 캐릭터들의 여중 vs 남중. 여러분은 어느 학교에 가고 싶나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여중! 해도 해도 끝이 안 보이네. 어? 뭐 하고 있어? 학원 숙제 하기 싫다. 그렇게 진작 좀 해두지. 애들아, 좋은 아침. 오늘 1교시는 과학인데 오늘 과학실로 선생님이 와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애들이랑 잘 지내고 욕하지 말고, 알지? 네, 선생님. 그럼 선생님은 1학년 1반 수업 들어갈게. 네. 아, 이동 수업 싫다. 갈까? 야, 우리 수업 거의 다 끝나가서 오늘 선생님이 그냥 영화 보신다고 하셨잖아. 너무 걱정 마. 아휴, 더럽게 뭘 다 흘리면서 먹냐? 뭘? 아, 야, 그 빗 내 거잖아. 알바야? 아이, 내놔. 아휴, 진짜. 아니, 니들은 내 빗을 왜 니네 것처럼 사용하냐? 아, 뭘. 거울 좀 쓴다. 아, 오늘 좀 화장이 안 먹네. 아휴, 저게. 남중. 얘들아, 수고하고 오늘 수학 시험 있니? 알아서 잘해라. 아, 우리 씨 종례 왜 이렇게 천천히 해? 야, 뭐냐? 너 지금 혼자서 초콜릿 먹은 거냐? 에? 아, 내 거니까 나 혼자 먹었지, 시나모롤. 먹고 싶었으면 네가 잘 하시던가요. 아, 진짜 나 오늘 돈 없는데. 야야야야야, 나 한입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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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만. 아, 뭐래, 안 돼, 안 돼. 나 용돈 없어. 진짜, 진짜 없어. 아, 한입만, 한입만, 한입만. 친구 좋다는 게 뭐냐. 아, 한 입만 먹어라. 어? 야! <laughs> 개맛있네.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야! 야? 지금 너 나한테 소리 질러냐? 소리 질렀는데 뭐 어쩔래? 이게, 야, 이 정신 나간 것들아! 진정해! 여중! 아, 그래서 내가 진짜 그때 걔네들한테 한마디 했었어야지. 야, 비켜줄래? 그래 뭐. 아, 기분 나빠. 이거 진짜. 아, 왜 이렇게 무너져? 아.
렌즈 바꿀 때 됐나? 아, 진짜 쿠로미 진짜 완전 짜증나지 않냐? 응? 뭐라고? 아, 잠깐 나와봐. 어, 응. 아니, 쿠로미 쟤 진짜 짜증나지 않냐? 어? 쿠로미? 그니까, 아, 쟤 맨날 왜 저런데? 아, 쿠로미가 저번에 네 뒷담을 막. 뭐? 아, 진짜 뭐 그딴 애가 다 있냐. 아, 짜증나. 안 되겠다. 우리 쿠로미 은따하자. 그래. 아, 저딴 애는 그냥 무시해야 돼. 나 빗 좀 쓴다. 아, 예뻐. <laughs> 응? 왜 그래? 하하하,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뭐야, 나보다 서열도 낮은 것들이. 아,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진짜 짜증난다. 그니까. 그니까. 야, 뒤에서 까지 말고 앞에서 까. 뭘? 우린 깐 적 없는데? 맞아, 우리가 언제 그랬다 그래. 쿠로미, 너 혹시 피해망상 있어? 내가 피해망상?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게 진짜. 야! 어쭈 제대로 해보자 이거지? 이게들이. 애들아, 미술쌤이 오늘 너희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니? 뭐 여중에서 애들이 이렇게 치고받고 싸워. 너희가 진짜 처음이다, 처음. 아, 교무실로 와. 남중. <laughs> 아 진짜 캐로캐로피 쟤는 맨날 지 혼자서만 맛있는 거 먹고 완전 짜증나지 않냐? 응? 뭐라고? 아니, 캐로캐로피 맨날 자기 혼자서만 간식 먹고 짜증나지 않냐고. 너 지금 뭐라고 그랬냐? 왜? 왜? 아니, 왜? 아니, 그게 불만 있어? 불만 있으면 너가 우리한테서 주던가. 어? 뭘 아려? 어? 어? 야, 우리가 네 간식 먹는 게 싫으면은 네가 우리 청소까지 다 해라. 뭐라고? 왜? 어쭈? 어쭈 우리 캐로피 많이 컸다? 어? <laughs> 우리 캐로캐로피 많이 컸네. 좋은 시간 보내라. 진짜 짜증나. 왜 지들이 나한테 난리야. 아, 진짜 다시 한번 걸리기만 해봐라. 내가 그냥 샥샥샥샥샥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우악해서 탕 해버린다. 우악해서 탕 뭐? 너 우악해서 탕 뭐 하냐고. 야! 이 자식이 치사하게 이런 걸로. 야! 아이, 아니 이것들이 뭐하는 짓이야!
쌤? 쌤? 알바야? 에이! 이것들 장장 안 따라와! 여중! 아, 너희들 어떻게 여자 중딩들이 머리채를 잡고 이렇게 싸우니? 아, 세상에나. 안 되겠다. 너희 다 같이 반청소해. 이런 화장품 같은 것도 다 없애고, 또 우리 학교는 염색 금지인 거 모르니 크로미? 이거 다 지워. 너희 화장도 다 지우고. 아, 정말. 아, 솔직히 우리 학교에 꼰대들 좀 많은데? 요즘에 화장 허락 안 해주는 학교가 어디 있어. 그니까 뭐 로미 정도면 그렇게까지 심각한 경우도 아니더만. 아, 리얼로. 아, 진짜 짜증나. 왜 나한테만 난리야? 그니까. 아, 어이없어. 아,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세금 내는데 쌤들이 너무 리얼로 인정할게. 남중. 아휴, 진짜. 유치하게 그런 거로나 싸우고. 앞으로 우리 반에서 뭐 먹는 사람 나오면은 바로 교무실이야. 알겠어? 생치카 줘버릴 거니까 알아서 하라고. 에이, 다 어렸네. 아, 그니까. 아, 맨날 나 아침 학교에서 먹는데. 난 점심. 아, 진짜 짜증나. 에휴, 뭐 어쩔 수 없지. 다음 수업 가정이야? 어, 오늘 요리한대. 에이, 가자. 여중. 아, 짜증나. 야, 가자. 그래, 다음 수업 체육이라고? 아, 옷 이렇게 입었는데 뭘 체육이야. 그니까. 아, 진짜 맨날 예쁘게 입고 온 날만 체육이라니까. 아, 우리도 그냥 반신욕이나 시켜주지. 가자. 그래. 남중. 애들아, 오늘은 치킨 요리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치킨 요리랑 샌드위치는 갭이 너무 크지 않아요? <laughs> 자, 먼저 시작해볼까? 샌드위치 만들어 볼 사람? 제가 할게요. 샌드위치는 그냥 빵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오, 잘하네. 그럼 이제 선생님이 치킨 요리 솜씨를 보여줄게요. 치킨 요리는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이거. 짜잔! 맛있겠지? 자, 한번 구워볼까? 다들 비켜줘. 이러고 조금만 기다리면 돼. 아, 맛있겠다. 맛있다. 아니, 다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걸 먼저 먹으면 어떡하니? <laughs> 뭐, 그래. 너희가 기쁘다면 됐다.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로 좀 해먹어도 돼. 선생님은 잠깐 교무실 좀 다녀올게. 시간 지나면 저거 치킨 꼭 꺼내고. 네.
야, 배고파. 뭐 해먹자. 그래, 뭐 해먹을까? 일단 샌드위치 하나 더. 그 다음에 양상추랑 이걸 뭘 할 수 있는데, 굴세다? 고기랑 뭐 이렇게 합치거나 아니면 뭐 양파랑 고기라든지. 아니, 양파를 생양파를 먹으면 아이고, 좀 너 혹시 맵찔이냐? 그니까 남자면서 맵찔이? 뭐 무슨 소리야? 나 이것도 먹을 수 있거든? <laughs> 야, 맵찔이다, 맵찔이! 맵찔이래요, 맵찔이래요. 이것들이 나 맵찔이 아니라니까? 그럼 너희도 이거 한번 먹어봐. 야! 너희도 맵지? 맵다고 그거! 어라? 웬 물? 몰라? 갑자기 물이 왜 나오지? 무슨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아! 애들아, 수업 맞아. 우와! 뭐지? 요즘 남중님들의 새로운 놀이? 어라? 여기 상태가 왜 이래? 으아! 여중! 얘들아, 안녕. 어머, 선생님! 와, 선생님 진짜 개잘생겼다. 자, 얘들아, 오늘은 농구 수업 진행할 거야. 자, 창고 가서 각자 공들 가지고 오세요. 네. 저게 선생님한테 꼬리치네? 허, 마지막 남은 건 축구공이니까 손 아프게 농구나 해보시라지. 어? 자, 농구는 쿠로미 잠깐 빌릴게. 네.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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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어이. 아, 이렇게 하는 거거든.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 그래? 고맙다. 자, 그러면은 각자 연습하고 선생님은 잠깐 쉬다 올게. <laughs> 에차, 에차, 후이냐. 완벽해. 이 정도에서 선생님한테 칭찬 들어야겠다. <laughs> 이거 그냥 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완전 쉽다. 야! 아야야야야야. <laughs> 웃긴다. 마이멜로 그게 뭐야? 최선을 다한 거 맞지? 얘들아, 뭐 하고 있었니? 아, 선생님, 마이메로가 좀... 아, 어려워? 이거 되게 쉬운 건데. 어라, 이거 축구공이잖아.
얘들아, 너희는 마이메로가 축구공으로 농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알려주지 않은 거니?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걔가 그냥 축구공을... 아, 정말. 아, 자, 마이메로, 이거는 이렇게 해서 같이 으차! 야! 와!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렵지 않지? 잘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마이메로 저게 어이없어. 꼬리치네? 야, 마이멜로! 응? 크로미? 너 왜 선생님한테 꼬리치냐? 아, 진짜 어이없다. 완전 폭스네, 폭스. 여우가 따로 없어. 난 그런 적 없는데? 아니, 방금 완전 그랬는데? 리얼찐 인디언 밥으로다가 거저. 애들아! 애들아, 오늘 선생님 교주가 회의 있어서 먼저 가봐야 하니까 다들 얼른 하교해. 헬로키티, 우리 끝나고 노래방 갈까? 뭐 좋아. 그 전에 쟤 좀. 아, 그래. 마이메로. 왜? 잠깐 좀 따라올래? 마이멜로, 너 요즘 왜 이렇게 나대냐? 어? 난 그런 적 없는데. 뭔 소리야. 내가 뒷담 깐 적 없는데 뒷담 깠다가 구라치고 막 그런 식으로 난리쳤었잖아. 그러게 왜 그랬니? 난 정말 아니야. 아니라고? 한번 확인해보지 뭐. 네가 정말 아니라면 여기서 무릎 꿇고 나한테 죄송합니다 해. 내가 왜? 그냥 네가 어이없는 짓을 했으니까. 나댔으니까. 중학교에서 나대면 안 되는 거 몰라? 아, 진짜. 어디 보자. 뭐 든 것도 없네, 거지. 이 그림은 뭐니? 학원 잘 갔다 와. 단톡방은 꼭 보고. 너 같은 거랑 다신 놀고 싶지가 않다. 그니까. 아, 노래방에 가자. 그래. 남중. 야, 왜 쌤 없냐? 쌤이 오늘 바쁘다고 그냥 가랬어. 아, 그래? 가자. 야, 내가 아까 우리 도망치면서 봤던 건데 그 쓰레기장에 엄청난 거 있던데? 무슨 엄청난 거? 아니, 글쎄. 와, 진짜네? 어떻게 나무가 여기 있냐? 와, 이거 좀만 다듬으면 <laughs> 이야, 대박인데? 와, 저기 끝엔 더 엄청난... 야, 너 왜 우냐?
나 옆 학교 산리오 여중 다니는 앤데 애들이 나 괴롭혀서.
뭐? 아, 뭐 무슨 일이었는데?
내가 이래서
와, 씨. 쓰레기인데? 쓰레기다.
야, 난 여자만 패. 어? 나한테 방법이 있지. 가보자고. 아, 그거. 아, 그거! 가보자고.
뭐야?
걱정 마. 다 해결된다는 뜻이야.
어? 나는 누구가 디스컴 여기일 거야 아마. 맨날 노래방은 이쪽만 오거든.
좋아. 자, 이거를 이렇게 부어주시면 <laughs> 아, 무슨 생각이야? 응? 별거 아니야. 그냥 아주 재밌을 거라고.
어?
어? 어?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야!
이것들 뭐야?
<laughs> 파! 야, 뛰어! 오케이!
<laughs>
아, 마이멜로 좋은 아침. 감전사고로 이 두 명은 병원에 가게 되었단다. 선생님은 병문안 가봐야 돼서 오늘 1교시는 수학이니까 교실에서 잘 듣고.
네.
아유, 그래. 그럼 수고하렴. <laughs> 야, 이것들아! 다 정신 나갔냐? 그런 짓을 하면 어떡해! 하지만 사이다였죠? 이러네. 에휴, 이거 학생 인권 침해예요. 알바야. 아유, 수업한다. 아, 쌤은 맨날 저런다니까. 그니까. 그래도 우리 개쩔었다, 그치? 인정. 인정. 여러분은 산리오 여중 남중 어디가 더 좋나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